오두막 이야기 83번째 시간 5분의 책독은 막 읽어주는 목사입니다. 일반 서적이 질문하고 신앙 서적이 대답하는 시간. 오늘 소개하는 책은요, 성경 다음으로 제일 많이 팔렸던 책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1936년에 출판됐는데 아직도 이 책이 얘기하고 있는 인간관계론 여전히 유용하게 또 관심을 갖고 읽을만한 책 소개합니다. 사실은 제가 이게 성공이란 이 단어가 있어서 참 불편해서 이제서야 읽게 되었는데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기에 있는 목차에 봐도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가 쭉 있습니다. 사람을 대한 이야기, 관계에 대한 이야기, 설득하는 이야기, 마지막에는 결혼생활 얘기까지 연결되어 있는데요. 앞에 이런 말이 있어요. 꿀을 얻으려면 벌통을 걷어차지 마라. 그렇겠죠. 꿀을 얻으려면 벌이 있어야 되잖아요. 톡 쏘는. 근데 그 벌이 따갑다고 해서 그 벌통을 차버리면 결국 우리는 꿀을 얻을 수 없겠죠. 그 중에 하나가 36페이지 보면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미시시피 그 중심으로 있는 일리노이 쪽에서 거기에 보면은 변호사를 있을 때에 굉장히 비판과 비평에 능통한 인물이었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심지어는 결투 신청을 받아서 미시시피 강에서 칼을 들고 결판하는 상황까지 갔었으니까 얼마나 누군가를 criticize하는 분이었겠어요? 근데 그 사건 이후에 이분은 많이 변했습니다. 그 변한 이야기가 바로 미드 장군이 보낸 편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863년도에 있었던 그 게티스버그 전투 때 남부군의 총상을 했던 리 장군이 굉장히 궁지에 몰려서 거의 끝날 수 있는 막판이었는데 미드 장군이 링컨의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결국 기회를 놓쳐버리죠. 사실 굉장히 분노할 만한 일인데 그때 미드 장군에게 이 비평과 비판의 이야기를 쭉 편지를 썼어요. 근데 흥미로운 것은 36페이지 보니까 이 편지가 미드 장군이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편지는 링컨이 죽고 난 후 서류들 사이에서 발견되었다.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카네기는 이렇게 얘기해요. 추측하면서 이 편지를 쓰고 난 다음에 링컨은 창밖을 보며 이렇게 중얼거렸을 것이다. 잠깐, 너무 성급하게 굴어서는 안 돼. 이 조용한 백악관에 앉아서 미드에게 공격 명령을 내리기란 쉬운 일이지. 하지만 내가 게티스버그에 있었다면 어땠을까? 미드처럼 지난주 동안 그렇게 많은 피를 보고 부상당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의 신음과 울부짖는 소리에 귀가 먹먹했다면 아마도 나도 그렇게 공격하고픈 마음이 안 생겼을지도 몰라. 결국 미드 장군에게 정말 마음을 얻어서 사실은 그 전쟁에 모두 승리하는 결과를 얻게 되죠.
자, 이런 에브라함 링컨의 인내심, 이런 부분을 두고 시어도 루즈벨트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37페이지. 대통령 재임 중 복잡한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뒤로 기대어 앉아 백악관 집무실 책상 위에 걸려있던 커다란 링컨 초상화를 올려다보며 다음과 같이 자문자곤했다고 말한다. 링컨이 내 입장이었다면 어땠을까? 링컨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을까? 아하, 마치 WWJD, What would Jesus do? 라는 생각이 떠오르네요. 그 밖에도 많은 얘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정육점 주인이건 빵을 만드는 사람이건 왕좌에 앉아있는 왕이건 간에 우리 모두는 우리를 존경하는 사람들을 좋아한다. 87페이지. 그런 것 같아요. 사람 사실 존경한다는 말 쉽지 않잖아요. 이 말을 듣는 사람이 하는 사람은요, 결코 그 사람 미워할 수 없죠. 여러분, 저는 이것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말이에요. 그 밖에도 보면 부부관계 이야기가 뒤에 별로 큰 할애나 되지 않지만 나폴레옹 또는 여기는 톨스토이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톨스토이 마지막 그 죽음의 현장이 비극적입니다. 페이지 316페이지. 82세가 된 톨스토이는 더 이상 이 비극적이고 불행한 가정생활을 견딜 수 없었다. 굉장히 비판적인 아내였나 봐요. 1910년 10월 어느 눈 오던 밤 톨스토이는 아내를 피해 추위와 어둠 속으로 나섰다. 어디로 가야겠다는 생각도 없었다. 와, 그로부터 11일 후 톨스토이는 기차역에서 폐렴으로 죽었다. 그의 마지막 말은 그가 있는 곳에 그의 아내가 오지 않게 해달라는 것이었다. <laughs> 참 안타깝죠. 이런 부부 관계 갖고 있는 질문에 좋게 대답해주는 책 신앙서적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전단 출판인데요. 팀 앤 조이 다운스가 쓴 부부싸움의 은혜입니다. 이걸 은혜래요. 갈등을 해결하는데도 부부싸움의 기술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표지 이런 말이 써 있어요. 하나님은 부부싸움 속에 가정을 건강하게 할 비밀을 숨겨 놓으셨다. 부부싸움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정말 기술을 갖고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얘가 뭐냐? 복싱 경기를 얘기해요. 1800대 복싱 경기는 그냥 일단 상대를 쳐라 이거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마르킨스 디 퀸스베리라는 사람이 복싱 경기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상대 얼굴을 발로 차거나 눈을 후비거나 허리 아래를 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박치기, 레비 펀치, 상대 선수의 귀를 물어뜯는 건 절대 허용하지 않았다. 하지만 규칙이 있다고 해서 누구나 그 규칙을 따르는 것은 아니다. 그 때문에 심판을 세웠고 심판은 선수들이 그 규칙을 따르는지 확인하는 역할을 했다. 그러나 복싱과 달리 부부싸움은 따라야 할 규칙이 없다. 그래서 너무도 자주 상대를 때리고 눈을 후비고 허리 아래를 치곤 한다. 그뿐인가?
재밌어요. 그래서 부부싸움에도 뭐냐? 규칙이 필요하대요. 그 규칙을 판단하는 분이 누구냐? 심판자, 바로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우리 부부싸움을 건강하게 만들어낸다고 얘기하면서 정말 좋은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깨달은 것도 많아요. 예를 들면 나도 날 못 바꾸는데 상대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분노하지 마라. 또 있어요. 여기 보니까 우리는 결혼을 세 사람과 결혼한다고 합니다. 페이지 153페이지. 바로 당신이 생각하는 사람, 실제의 그 사람, 당신과 결혼하면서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변화된 모습의 사람, 이 세 사람과 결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We-ness. 이번에는 우리 주의. 나 혼자 아니라 개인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결혼 생활한다라는 주의가 필요하다. 페이지 179페이지. 이런 얘기들이 잘 적혀 있어요. 부부싸움이 많으신 분이 계십니까? 이 책을 사서 읽으면 분명히 멋진 기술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 책에 다시 돌아갈게요. 이 책에 보면 이런 마지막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페이지 344페이지. 아내가 병원에 입원해 할 수 없이 꽃을 사야 하는 경우를 기다리지 말자. 당장 내일 밤이라도 장미 한 다발을 안겨주는 게 어떨까? 실험해보면 좋을 것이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라. 여러분, 이 글에 굉장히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내가 병원에 입원해서 일어날 수 없을 때 그때 꽃을 사러 가는 그런 어리석은 남편이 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꿀을 얻기 위해 어리석게 우리 꿀통을 발로 차는 일이 없도록 되기를 원합니다. 대신 하나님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때에 WWJD, What would Jesus do? 어려울 때마다 질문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샬롬!